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시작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기뻐 받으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선악과를 먹다라는 제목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5절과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예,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에덴 동산에 두셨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 사단이 와서 유혹을 하죠. 어떤 유혹을 합니까? 선악과를 따먹도록 유혹을 해요. 하나님께서 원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너희가 먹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셨죠. 그런데 이 사단은 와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그것을 먹게 사람을 유혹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을 했어요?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너희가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하심을 하나님도 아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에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뭐라고 유혹을 했냐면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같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죄의 본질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죄의 본질은 뭐예요? 인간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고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죄의 본질이에요. 결국에 그날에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유혹을 할 때, 사단이 유혹을 할 때 어떻게 유혹을 했습니까? 너희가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될 것이다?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특별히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된다. 이것은 선악을 알게 된다는 것은 지적으로 단순히 옳고 그름을 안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안다는 건 뭐냐면 결정한다는 거예요. 선과 악이 무엇인지 결정한다는 것 스스로. 다르게 말하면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옳고 그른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판단하고 모든 것을 내가 결정하고 살아가겠다는 의미죠. 그래서 결국에 선악과, 그날에 선악과를 인간이 따먹게 되었는데 이 선악과를 따먹게 된 동기가 뭐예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해서 그런 거죠. 그리고 이것은 죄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죄를 탐해서 우리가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는 것, 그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죠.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뭐 한다고요? 먹음직하기도 하고 보암직하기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리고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자기와 함께한 남자에게 주매 그도 먹으니라. 그러니까 재밌는 건 뭐냐면 이들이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선악과를 따먹기 전에 먼저 일어났던 현상이 있죠. 그건 뭐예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그 전에 먼저 행동 이전에 뭐가 있었어요? 행위 이전에 이미 그 마음에 변화가 있었던 거죠. 이미 마음이 유혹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가끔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법조인들, 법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막 범인들이 잡아오면 내가 오늘 처음 그랬다고. 정말 처음 내가 오늘 잘못을 했는데 이렇게 붙잡혔다고. 근데 그 말을 잘 안 믿는데요. 왜냐하면 처음 어떤 인간이 잘못을 했을 때 잡히는 경우는 정말 드물대요. 그래서 한번 잡히기 전에는 그 이전에 수십 번씩 이미 잘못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들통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가 참 제가 공감이 좀 됐어요. 마찬가지죠. 어느 날 갑자기 아담과 하와가 실수로 한 번 선악과를 먹은 게 아니에요. 그 이전에 이미 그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는 이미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고 하나님 없이 스스로의 힘과 뜻대로 살고자 하는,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마음들이 이미 가득 찼던 거예요. 그래서 행동이 옮겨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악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한번 실수했는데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 책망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전에 이미 그 전에 수많은 실수와 잘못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탄이 하는 거짓말이 있다고 그러죠. 첫 번째 거짓말은 뭐예요? 한 번은 괜찮아. 그래서 한 번 범죄를 하면 뭘 합니까? 그 다음에 하는 거짓말이 뭐예요? 이제 너는 안 돼. 우리는 이 두 가지 거짓말에 대해서 우리는 맞설 수 있어야 돼요. 한 번은 괜찮아. 여러분, 작은 것 하나하나가 쌓여서 결국에 큰 결정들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무엇입니까? 작은 것 하나에서부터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아침 묵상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겠죠. 오늘 하루 시작을 할 때 왜 우리가 아침 묵상을 합니까? 정말 우리가 주일날도 예배 드렸는데 오늘 말씀 안 보면 안 돼요? 그래도 되죠. 그런데 이 아침 묵상을 하면서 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가 사는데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매일 고백하는 거예요. 이렇게 매일매일 고백하다 보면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사단은 하와를 유혹을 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을 해요. 어떻게 유혹을 합니까? 너희가 이것을 먹게 되면 너희가 어떻게 될 것이다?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결국에 죄의 본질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지 모르겠는데요. 예전에 옥한흠 목사님께서 소천하신 다음에 이제 무슨 소천하신 다음에 많은 예배를 드렸어요. 홍 목사님. 장례 예배를 여러 번 이렇게 드렸는데 그 중에 한번 이제 홍정길 목사님이 나와서 하신 말씀이 굉장히 와닿은 표현이 있었어요. 참 옥한흠 목사님 돌아가셔서 굉장히 슬프대요. 슬픈데 뭐가 제일 슬프냐면 형이 없어서 슬프대요. 형이 사라졌다는 거. 정말 내가 인생이 힘들거나 어려운 일 있을 때 무지할 수 있는 형이거나 아니면 내가 잘못했을 때 혼내줄 수 있는 형이 없어졌다는 거. 그것이 너무나 슬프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그때는 잘 몰랐어요. 몰랐는데 나중에 제가 조금씩 알겠더라고요. 나이를 좀 더 먹어가면서. 저도 부교역자 때는 제가 막 부교역자고 그러니까 빨리 담임 목사도 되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부교역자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모르면 물어볼 담임 목사도 있고 또 무엇인가 잘못됐을 때 그걸 바로 잡아줄 사람도 있고 날 혼내줄 사람들도 있고 정말 하나님 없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막 사는 것, 그것이 좋은 것 같죠. 그게 마치 자유인 것 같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정말 우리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상의 드릴 분이 계시고 우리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도와주실 분들이 계시고 그것이 얼마나 큰 힘이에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모든 것을 결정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그것이 참된 행복에 있지 않잖아요. 오늘도 우리는 여전히 선악과가 우리 앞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묻는 거죠. 네가 스스로 하나님 되어서 살아갈래? 아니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을 모시고 살아갈래? 정말 우리 다음의 식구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아침 묵상하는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내 인생 하나님 되어주시고 다스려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달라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정말 그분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